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디즈니 짜잔! 자동차가 휙 하고 바뀌는 슬로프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스티커, 자동차 트랙, 주차장, 다양한 판넬이 들어있고요. 본체와 본체 기둥, 마지막으로 짜잔! 짜잔! <laughs> 변신하는 자동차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자, 스티커를 붙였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자동차 슬로프를 조립해볼까요? 짜잔! 이렇게 하면 조립 완성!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친구들한테 자동차를 보여줄게요. 얘는 바로바로 한 명의 캐릭터가 있는 게 아니라 한 자동차에 두 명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자, 디즈니 캐릭터에 얘는 스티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캐리가 좋아하는 몬스터 주식회사의 마이크죠, 친구들. 그리고 얘를 뻔빠밤 그대로 뒤로 뒤집으면 짜잔! 얘는 토이스토리의 버즈, 그 다음에 얘는 미키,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캐릭터죠. 자, 얘가 자동차 이 위에 슬로프에서 출발을 해서 아래로 내려오면은 이 버즈였던 아이가 마이크로 변하고 미키였던 아이가 딴따단 스티치로 변한다고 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캐리가 주차장에 한 명은 올려줘 놓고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친구들? 버즈로 시작해볼까요? 버즈를 시작하면은 마이크가 나오겠죠, 그럼? 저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요. 하나, 둘, 셋, 출발! 우와! 세상에 버즈로 나오네요, 친구들. 아, 친구들 봤어요? 방금 순식간에 지나가서 잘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얘가 버즈로 출발하면은 이 파랑색에서는 갑자기 마이크로 달리다가 여기 와서 다시 버즈로 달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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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즈로 출발해서 마이크, 버즈, 마이크. 라? 다시 해볼게요. 봐봐요, 친구들. 버즈! 마이크! 버즈! 마이크! 오! 여기서 한 바퀴 더 도나봐요, 친구들. 그죠? 분명 여기 마이크 했는데 여기에 내려오면서 버즈로 다시 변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이번에는 마이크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Are you ready, 마이크?
Yes!
Go! 버즈!
마이크! 버즈! 마이크!
짠짜잔! 그죠, 친구들 몇 바퀴 돈 거였어요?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총 네 바퀴를 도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자, 마이크가 주차장에 있고 얘는 스티치와 그 다음에 미키죠. 자, 스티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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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여운 스티치 출발! 미키! 스티치! 미키! 스티치!
자, 이번에는 미키로
재밌다.
Go! 자, 그러면 두 개가 같이 출발하면 어떻게 돼요, 친구들?
자, 사이좋게 스티치랑 마이크가 출발해보는 거, 아, 미키랑 마이크가 출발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완전 귀여워요, 친구들! 나란히 엄청 잘 가죠? 세상에나. 그러면 너는 여기서 출발하고
이번에 너는 여기서 출발을 해보자. 하나, 둘, 셋!
슝! 게이트 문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들만 타면은
우리 친구들 어, 심심하니까 우리 얘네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얘들아!
우, 우리를 불렀어, 캐리. 짜잔!
로보카 폴리 친구들 불렀어요.
자, 얘는 스쿨비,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폴리와 맥스! 덤프!
그 다음에 야! 헬리까지.
누구부터 먼저 탈까요? 내가 먼저 타겠어! 좋았어, 덤프! 어떻게 올라가지? 너무 쉬워.
자, 주차장에서 우선 기다리고 있고, 이 번!
두 번째는 누가 출발해볼까?
음, 나야, 캐리.
좋았어! 그러면 너가 주차장에서 대기하고 있고, 덤프는 우와! 이거 열고 가볼까? 어떻게 되나?
자, 친구들.
하나, 둘, 셋!
덤프 앞으로 가야지. 야!
뚜루루루. 와, 위급 상황이다! 도와주러 가겠어, 덤프! 슈, 영차, 영차. 자, 출발해보라고! 슈! 위급 상황이다! 덤프 너는 안 되겠어. 그냥 내려오도록 해. 슈. 아니! 안 된다고, 친구들?
이러면 안 되는데. 헬리, 그래. 너가 출동해보자. 출동!
야! 안 되나 봐요, 친구들. 이게 얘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렇게 되나 봐요, 친구들. 어쩌죠?
정말 폴리는
내려가라, 야! 안 되네.
어쩌죠? 폴리 친구들 미안. 너희들은 여기서 탈 수 없을 것 같아. 나도 한번 타볼래. 나는 안 타봤다고. 아이 참, 맥스야, 너는 보나마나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맥스! 유후! 안 되잖아, 맥스야. 내려와. 미안. 다음에 좋은 거, 재밌는 거 있을 때 또 너희를 불러줄게. 출발! 슈! 어, 안 되겠다, 얘들아. 너희들은 네 명이서 놀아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어쩔 수가 없거든. 버즈야, 말해봐. 내 생각도 같아.
그러면 스티치 생각은? 아, 내 생각도 그런 것 같아.
버즈 없다. 재미없어, 버즈야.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주차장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걸로 하고서 집에 가도록 할까? 자, 너희들 누가, 누가 탈래?
아, 넷이 다 타는구나.
자, 그러면 버즈 먼저! 자, 버즈 출발!
슈!
스티치 출발!
슈!
가자! 오늘은 디즈니 자동차가 휙 하고 돌아가는 슬로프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